저 우리 저기 누구야?
오케이.
어? 두발로님이 너무 후미를 하신다고.
네.
와, 헬멧 완전 무거워졌어.
이제 한번 달려야죠.
아니, 아니, 아니.
헬멧 완전 무거워졌어. 나는 저 카메라가 좋아. 아, 그거를 바꿨어야 되네. 씨. 그거를 바꿨어야 돼.
나 이거 쓰면 안 움직여요?
안 움직이는데,
안 움직여요?
헬멧이 크네. 그러면 크다 소리잖아.
아니야, 나한테 큰 거고.
예.
근데 얘를 조이는 게 확 조이는데 조여갖고 또 풀려.
자, 빨리 출발.
자, 촬영, 바로 촬영 시작했어요 지금?
업상 조심해, 삽시다. 네?
촬영 시작했어요?
촬영 좀.
천천히 가. 막 오버하지 말고. 쌀이 안 나게만 타면 되잖아. 아, 왜 또 페달링하고 그래? 카메라 나니까 아주 그냥 페달링만 하는구나 막. 아이 파워.
이제 페달링 해도 돼. 뒤에 아무도 안 오고 있는 거 알아? 예, 오. 그거 삑사리였네, 방금 또. <laughs> 여기가 고속 구간이. 늦어, 늦어, 늦어. 유후!
Oh my God. 야, 앞바퀴로 지금 저거 했다. 마지막 세 번째 거를. 앞바퀴로, 뭐래 되노? 앞바퀴 매뉴얼 했다. <laughs> 세 번째 거를. 두 개밖에 없는 줄 알고. 천천히 가야지. 또, 탔다 가자. 어머. 지금 엄청 달린 거 알고 있어?
네?
엄청 달린 거 알고 있어?
네? 근데 페달을 안 하면 속도가 안 나요, 저는.
어? 그 삑사리니까.
브레이크, 네?
딱 어딘 줄 알지?
네, 브레이크를 잡으니까 속도가 안 나요.
그래.
네.
그러니까 나는 거기서 브레이크 그걸 안 하고 가는데 그게 삑사리인데 코스를 몰라서 그래.
그러니까 뱅크 들어가서 제가 브레이크를 잡는 거예요.
그러니까 맞아. 지금 그래서 그런 거야. 그러니까 빠져나가면서 속도 유지하려고 돌리는 거 아니야.
그러니까 뱅크 돌고 막 페달질 속도 내고 또 뱅크 팍 나오면 브레이크 또 팍 잡고
그렇지. <laughs> 브레이크 잡고. 그런 거 같아 보니까. 그러니까 나는 체력이 안 되는데도 다행히 <laughs> 뱅크에서 삑사리가 나주니까 따라오는 거지.
계속 뱅크에서 브레이크 잡아갖고 아 힘들어. 페달질 안 하면 속도가 안 나.
어.
영상만 길어지지 뭐. 어디로 올지도 모르고.
출발! 여기는 안 해도 되잖아. 여기 페달링하면 내가 못 따라가.
아까 그 바위 드랍 때도 돌 드랍 때 내가 너무 붙어가니까 <laughs> 진입을 못하겠어. 거리를 좀 둬야 되는데. 사실 영상이 찍다 보니까 좀 멀어지니까 지그더라고. 웬만하면 바짝 붙는 게. 어우, 진짜 막방 맞다. 길이. 출발! 요! 아유, 페달링 하지 마. 아우, 힘들어, 씨. 아우, 되게, 씨. 아유, 힘들어, 씨. 마지막이 제일 힘든 것 같아.
됐다.
이거 어떻게 끄는지 알아? 아, 모르는데.
예?
어떻게 끄는지 알아? 오늘 IQ의 실체를 알게 됐어.
오, 피니시 한번 보여줬네요.
오, 빨리 왔네.
오.
어? 엄청 잘 타는데?
예?
어. 이거 다 오는 게 네 번째인가 세 번째야. 엄청.
안심하시죠?
어? 아니야, 엄청.
<laughs>
꺼야 돼, 꺼야 돼. 무슨 꺼야 돼.